법적으로 이상 있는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, 근데 그 중간중간 스트레스 받는 것들이 워낙 많으니까 꼭 확인하셔가지고 어, 토지를 매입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아, 한숨만 납니다. 안녕하십니까, 자연팜농원의 양동훈입니다. 오늘 여기는 제가 새로 하우스를 신축하려는 농장 입구입니다. <laughs> 지금 전체 면적은, 하우스 면적은 천삼백 평 지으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, 뭐 보시는 것 같이 토목공사 중간에 하다가 지금 멈춰져 있습니다. 오늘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이제 뭐 새로 귀농하거나 아니면은 저같이 이제 농장을 꾸리려고 하는데 토지 매입하는 부분에 있어서 좀 신경을 쓰라고 영상을 찍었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전체 이기 면적 삼천칠백오십 평 정도를 매입했는데, 뭐 나올 수는 없지만은 입구 쪽에 저쪽에 어, 주택이 두 채가 있습니다. 그래서 하우스를 신축하려고 하는데 그쪽에서 이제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. 뭐 실질적으로 이제 농지다 보니까 하우스를 짓는 거에 있어서 일조권이나 조망권은 전혀 상관없다고 이야기를 하는데, 무조건 민원을 넣고 못 짓다 보니까 혹시라도 하우스를 짓거나 그러면은 그런 부분에 있어서 꼼꼼하게 체크하셔 가지고 농장을 지어야지, 저같이 뭐 잘 몰라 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뭐 소송에 휘말리거나 아니면은 반대에 부딪혀 가지고 거의 일 년 가까이 지금 못 짓고 있거든요. 제가 남원 농장에서 임대해 가지고 하우스를 지금 운영하는 이유도 여기 농장이 빨리 어, 지어졌으면은 여기서 지었을 텐데 그러지 못해 가지고 뭐 자재만 지금 한 일억 원이나 지어 놓고 나서 하우스를 짓지 못하고 있습니다. 저도 이제 이런 거를 처음 하다 보니까 잘 몰라 가지고 그런 경우도 있고, 토목공사 같은 경우도 쉬운 경우들이 많습니다. 잘 정리된 땅을 사, 사면은 토목공사도 쉽게 그냥 할 수 있는데, 저 같은 경우는 논이었지만 여기하고 단차가 좀 약간 있어 가지고 저쪽 가쪽 좀 깎아내고 그런 것만 했을 때도 한 이천만 원 정도 넘게 든 것 같습니다. 근데 그 예로 이제 다른 반대 예는 또 뭐가 있냐면은 너무 낮은 논을 사가지고 그게 안에 흙을 채웠는 거 있죠. 그 흙을 채웠는데 보통 이, 삼천만 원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. 백 퍼센트 자기 입맛에 맞는 땅은 없겠지만은 이런 거 저런 거 다 체크해 보고 어, 땅을 구매하시는 걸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. 저는 처음에 그때 당시에 이쪽에 논밭이 나온 데가 없었어요. 그래가지고 여기 뒤에 집도 있는데 이제 저기에다가 내 집을 짓고 여기에 농장을 운영하고 저쪽 반대쪽에다는 뭐 가공하는 공장 정도를 하려고 매입을 했습니다. 그랬는데 뜻하지 않게 너무 저쪽에서 반대를 해가지고 지금 못 짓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꼭 하우스를 짓, 짓더라도 땅 매입하더라도 그 근처의 상황들 뭐 못 짓게 해가지고 막 법정 소송하기도 하고, 뭐 결국에는 이제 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만 저희들이 뭐 법적으로 이상 있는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, 근데 그 중간중간 스트레스 받는 것들이 워낙 많으니까 꼭 확인하셔가지고 어, 토지를 매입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아, 한숨만 납니다.